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같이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시편 일 편에 나오는 이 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우리 살아 우리 서로 복 받으세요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럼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복이 뭐예요? 복이 뭐, 뭔데 받으라고 그래요? 좋은 거. 제가 왜 이 복을 왜 생각했냐면, 이 쉬운 성경에 보면 우리는 쉬운 성경으로 지금 통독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쉬운 성경으로 통독을 하다가 욥기는 쉬운 성경으로 통독을 못 하겠더라고. 하도 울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개역개정도 보고 욥, 쉬운 성경도 보고 하고 있는데, 쉬운 성경으로 시편 일 편을 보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은 나쁜 사람들의 꼬임에 따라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죄인들이 가는 길에 함께 서지 않으며 빈정대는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행복이라고 쉬운 성경은 번역을 한 거예요. 이 복 있는 사람을 할 때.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당신은 이 복을 행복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시면 전 약간 고민이 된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한번 저를 보세요. 행복하다라는 단어가 우리 인생에 행복하다가 이십사 시간 계속되면 좋은 걸까요? 문제가 있는 걸까요? <laughs> 좋아. <laughs> 이십사 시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약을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 행복이라는 거는 왜 약을 먹으면 된다는 표현을 썼냐면, 행복이라는 거는 어, 끊임없이 지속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이해가 안 가시나 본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세븐틴이랑 함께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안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얼만큼 행복할까요? 권사님은 장로님과 함께 계실 때 잠깐 행복하신가요? <laughs> 네, 저 신혼부부도 마찬가지예요. 행복이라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는 단어예요. 이해가 가세요? 하나님이 나를 행복하게 한다라는 그 말이 얼만큼 인간적으로 인간적인 생각이고 얼만큼 유한한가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쭐게요. 복은 뭘까요? 이 복이라는 단어를 쉬운 성경이 행복이라는 단어로 번역했길래 제가 이 고민을 한번 해본 거예요. 행복이 복일까? 자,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우리 창세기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시면서 뭐를 주세요, 하나님이? 그래요, 복을 줘요. 근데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실 때 말씀하신 이 복이랑 오늘 시편의 복이 좀 달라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할 때 창세기에서 말씀하시는 그 복은 뭐냐? 따라해 볼까요? 바라크입니다. 바라크. 창세기, 민수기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 그 복은 거의 바라크가 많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시편 일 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이다, 복이 있다 할 때 이 복이란 말은 에쉐르란 단어예요. 이 복이란 단어가 어떻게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냐? 생육하고 번성하라 할 때 그 이 바라크는 어찌 보면 모든 인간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보편적인 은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 여러분, 봄이 되니까 어때요? 바깥에 파래요. 그렇죠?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우리는 인간은 아이를 낳고 인류가 많은 숫자로 번영하고 부흥하죠. 이건 뭐예요? 이거는 신이 인간에게 태초에 인간과 짐승과 모든 식물들에게 축복하시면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라고 하시는 내려주신 복이에요. 그래서 이 바라크란 복은 은혜의 내림, 신이 인간에게 내려준 은혜라는 뜻이 돼요.
근데 오늘 우리가 만나는 시편 일 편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복 있는 사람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이 복은 뭐냐면 따라해 봅시다. 에쉐르. 더 크게 에쉐르. 이 에쉐르란 말이 복이란 단어인데 사실 에쉐르란 단어는 사실 행복이란 단어로도 바뀌, 번역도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자로다 할 때 이 행복자가 에쉐르예요. 무슨 말이냐면 쉬운 성경이 이, 이 복이 있다 할 때 이 복을 행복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더 근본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행복한 사람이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약간 이런 행복해, <laughs> 행복해서 악인의 길을 쫓지 않아? 뭐 이런 이미지가 떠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이 바라크와 다르게 이 에쉐르란 단어는 어떤 뜻이 있냐? 에쉐르란 단어의 어원이 에세르인데 이 어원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곧다예요. 곧다. 곧다, 옳다, 정직하다, 앞으로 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느낌이 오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다? 행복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행복은 너무나 유한하고 잠깐 있는 일이에요. 아무리 아내를 사랑해도 아무리 아이를 사랑해도 그 행복이라는 거는 한 시간 지속되기 어려워요. 막 아무리 사랑하고 껴안고 있다가도 오빠, 나한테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어? 사랑한다며. 우리가 만나는 행복이라는 단어는 여러분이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행복은 그때그때 주어지는 선물일 뿐이에요. 그래서 행복은 유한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복된 삶을 산다는 건 무엇이냐? 바로 옳게 산다는 거예요. 옳고 바르게. 그럼 옳고 바르게 산다는 건 무엇이냐? 우리는 옳고 바르게 산다는 것을 선한 삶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선한 삶이란 무엇이냐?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에 나오면 이 절에 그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편 일 편 이 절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이거예요.
여러분, 선한 삶이란 것, 옳은 삶이란 것, 직진을 한다는 것, 앞으로 간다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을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것. 어떻게? 즐겁게. 결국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옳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여러분, 악한 길을 행치 않는다는 것은 악하다 선하다가 우리는 뭔지 모르지만 그 악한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다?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여러분이 복을 받는 제 첫 번째 비결. 빠밤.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복 받는 비결. 시편 일 편의 그 복 받는 비결이 뭐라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혹은 여러분 이제 우리 이십 대, 십 대 때는 그걸 이해를 못 하는데요. 우리 어른들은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을 살아보니까 어떤 게 있어요? 악은 거대한 유혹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악한 길은 큰 유혹으로 다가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하잖아요. 처음부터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같이 소를 잡자, 소를 훔치자라고 제안하지 않아요. 사탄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끼쳐요? 그냥 생각만 불어넣어요. 생각을 불어. 처음부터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근데 한번 생각하게 해봐요. 친구를 잘 만나라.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친구를 보면 여러분을 알 수 있다고 그래요. 가까이 지내는 사람을 보면 여러분을 알 수 있다고 그래요. 왜 그래요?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물어볼까요? 솔직하게 말해봐요. 그 친구가 좋은 친구인지 나쁜 친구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와 가까이 할 때는 어떤 느낌이 있는 거예요? 저 친구처럼, 혹은 저 친구가 하는 게 기뻐서, 혹은 저 친구가 하는 게 매력적이어서 그와 같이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친구 때문에 잘못됐다는 말 사실 거짓말이에요. 왜 그러냐? 그 친구 때문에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친구가 나쁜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나에게 매력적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친구로 삼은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뭐라고 말하냐? 이렇게 말해요. 복이 있다면, 너희들이 복이 있다면, 이 복이 있다는 말은 뭐예요? 구별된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르지 말아라 이래요. 여러분, 처음부터 거대한 죄 가운데 들어가지 않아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저는 그냥, 범죄자들이 인터뷰할 때 뭐라고 그래요? 저는 그냥 옆에 있었어요 라고 한다고요. 그냥 옆에만 있어도 악인의 꾀를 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에는 서 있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가운데 삶에 유혹이 있을 거예요. 이것쯤은 괜찮겠지. 이 정도 불법은 괜찮겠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건 아는데 요 정도는 타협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작은 틈들이 나중에 큰 틈을 만드는 거예요. 처음부터 악한 사람은 없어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처음에는 그저 악인의 꾀를 따라 그 옆에 있었고 그냥 그 길에 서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해요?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뭐라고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삼 절입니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한 번 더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이 당연한 것 같은 축복을 누리십니까? 당연한 말이잖아요. 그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이게 당연한 것 같은데 당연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보세요. 저 밖에 화분이 그냥 자라는 것 같지만 그가 물이 필요하고 그가 햇빛이 필요하고 그가 바람이 필요해요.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자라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이 다 하나님의 형통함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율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그 삶을 누릴 때 악인이 떠나가고 악인의 길에서 떠나지고 하나님이 여러분께 주시는 축복이 뭐예요? 여러분 삶이 당연한 것 같지만 당연하지 않았던 그 형통함 가운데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어렵다. 어릴 때는요, 다 때 되면 결혼하고, 다 때 되면 애 낳고, 다 때 되면 직장 들어가고, 다 때 되면 돈 벌고 집 사고 차 사고, 그냥 다 때 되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어릴 땐 생각하는데 정말 내가 성인이 되어서 살다 보면 녹록치 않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 앞에 말씀 가운데 하나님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우리가 볼 때는 당연한 것 같지만 당연하지 않은 그 축복들이 여러분 삶에 임할 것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삶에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채우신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경건한 삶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경건한 삶이라는 건 특별한 게 아니에요. 성경책을 옆구리에 끼고 다니는 게 경건한 삶이 아니에요. 경건한 삶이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란 말씀을 보는 삶. 말씀과 함께 그 말씀을 즐거이 주야로 묵상하다 보면 내 삶에 그 말씀의 영향이 생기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인해서 내 삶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에쉐르, 옳게, 바르게, 곧은 길로 간다. 그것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삶이 순간의 쾌락을 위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이 있는 자의 삶으로, 온전한 자의 삶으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회복시킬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인하여 복 있는 삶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